10월 12일부터는 홍보 계도와 함께 단속을 병행하겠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. 실제로 단속이 되고 과태료가 부과되니까 요거 좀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최대표TV입니다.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좀 교통 관련 정보를 하나 간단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이건 보도자료고요. 10월 12일 날 이제 올라왔고요. 그 다음에 13일 보도자료 기준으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보행자가 보이면 우회전을 멈추세요 라는 그런 내용인데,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7월 12일부터 시행된 도로교통법에 따라서 통행할 때 그리고 통행하려고 할 때 우회전을 하시게 되면 일시정지를 하셔야 되는데 그 내용입니다. 보행자가 보이면 우회전을 멈추세요 이렇게 돼 있고요. 보행자 보호 의무 강화 3개월 후 우회전 교통사고 사망자 대폭 감소했다라는 내용입니다. 그다음에 7월 12일부터는 이제 제도 정착 시까지 단속이 포함되는데, 이제 사실은 단속보다는 계도 홍보로 하겠다 이런 방침인데, 기존에 이제 3개월 동안은 이제 계도하고 홍보하는 거 위주로 진행을 했다면 이번 이제 10월 12일부터는 단속까지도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 언론에서 계속 나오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실제로 단속되는 건수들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저도 운전을 많이 하지만 운전을 많이 하시는 분들 좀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3개월간 계도 기간을 운영한 결과 교통사고가 좀 많이 감소했다라는 그런 내용이고요. 10월 12일부터는 홍보 계도와 함께 단속을 병행하겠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. 실제로 단속이 되고 과태료가 부과되니까 요거 좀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7월 12일 시행된 도로교통법에 따라서 보행자가 횡단보도를 통행할 때 그리고 통행하려고 시도할 때 이때도 일시정지를 해야 한다. 그러니까 무조건 우회전을 할 때는 한번 일시정지를 하고 그 다음에 지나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시행 초기 아직 많은 운전자들이 법 개정 내용을 인지하지 못하고 있고 기준도 다소 확실하지 않다는 그런 주장이 있어서 3개월간 충분한 계도 기간을 가지고 홍보 활동도 많이 했다. 뭐 이런 내용들이고요. 그 다음에 많이 좀 괜찮게 홍보가 되고 있어서 인식도 많이 바뀌고 있다. 뭐 이런 내용입니다. 그리고 이제 좀 우리가 좀 특이하게 좀 볼만한 사항은 횡단하려는 보행자에 대한 판단이 보행자의 주관에 따라서 결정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건 보행자가 나 횡단하려고 했다, 아니다, 사고가 나면 난 횡단하려고 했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운전자들은 상대적으로 이거는 보행자의 입장에서 얘기를 하기 때문에 이게 운전자가 그걸 어떻게 판단할 수 있느냐라는 내용입니다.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한 거는 보행자가 횡단보도를 통행하려는 행동과 의사가 외부에서 명확하게 확인이 가능하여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경우에만 단속을 하겠다, 이런 내용입니다. 그래서 보행자가 횡단을 하려고 하는지 안 하려고 하는지 이런 내용들은 좀 명확하게 확인이 돼야지만 단속이 시행이 된다라고 이렇게 좀 아시면 될 것 같고요. 현장에서도 또 애매한 경우에는 또 좀 어필을 하셔가지고 말씀을 하셔야 될 것 같다, 이런 내용입니다. 자, 그래서 뭐 어쨌든 계속해서 지금 3개월 동안 계도 홍보 기간을 거쳤고, 이제 10월 10일부터는 그래도 이제는 뭐 단속까지도 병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우회전을 할 때, 사거리에서 우회전을 할 때는 반드시 횡단보도가 있으면 반드시 일단은 멈췄다가 보행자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시고 좀 통행을 차량을 운행하시는 게 아무래도 뭐 괜히 과태료에 맞아가지고 기분 상하고 이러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좀 주의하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좀 정보를 남겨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